삼 년 전 제가 한국에 다녀온 뒤로 저는 모든 것이 바뀐 사람이 되었습니다. 생각하는 방식, 일하는 방식 자체가 완전히 바뀌어버린 엄청난 사건이었죠. 삼 년 전의 기억은 아직도 생생한데요. 물지옥이라는 표현이 딱 정확했던 삼 년 전의 한국, 제가 기억하는 한국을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저는 도시위기관리 전문가로 일한 지 십오 년이 넘었습니다. 유럽 도시들을 돌며 매뉴얼을 검토하고 정책에 조언을 하며 살아왔죠. 자연재해든 인적 재난이든 중요한 건 시스템이라는 신념 아래 일해왔습니다. 그리고 제 머릿속에는 늘 한 가지 생각이 박혀 있었습니다. 우리 프랑스는 단연코 선진국이다. 그리고 대부분의 나라는 아직 우리만큼 성숙하지 못했다. 그러던 어느 날 파리에서 열린 도시위기관리 국제연합 자문회의에서 서울의 재난 대응 사례가 발표 주제로 올라왔습니다. 발표를 듣는 내내 솔직히 좀 불편했어요. 자료는 잘 정리돼 있었고 영상도 감동적으로 편집돼 있었지만 어디까지나 포장된 장면이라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도로 위 질서정연한 차량들, 서로를 돕는 시민들, 빠르게 작동하는 시스템이라니 뭔가 의심스러웠죠. 회의가 끝난 뒤 자문단 내부에서 간단한 토론이 이어졌습니다. 그 자리에서 독일 출신의 슈테판이 저를 보며 이런 말을 꺼내더군요. 클레망, 당신은 어떻게 생각해요? 한국, 그런 나라에서 이런 게 실제로 가능하다고 봐요? 그 말에 주위 사람들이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그들은 농담처럼 말했지만 분명히 조롱이 섞여 있었어요. 한국이 기술 강국이라는 사실은 인정하지만 시민의식이나 사회 시스템에 있어서는 선진국이라 부르기엔 무리라는 식이었죠. 저는 대답을 아꼈습니다. 대놓고 반박하기엔 그 자리가 너무 공식적이었고 그렇다고 고개를 끄덕이자니 제 안에서 뭔가 걸리는 기분이 들었어요. 과연 저 영상이 전부 연출이기만 할까? 제 머릿속에 계속해서 그 장면들이 맴돌았습니다. 버스가 침수된 도로에서 한 남성이 사람들을 침착하게 탈출시키던 모습, 다른 차량 운전자가 위험을 무릅쓰고 도와주던 순간. 어느 하나 영화처럼 보이긴 했지만 그 장면이 이상하게 오래 남더라고요. 물론 영상은 이천이십 년 여름에 침수된 서울 도심의 모습이었고 당시 기준 이 년 전이긴 하지만 비교적 최신 영상이니 지금 일어나고 있는 한국의 모습이라고 봐도 무방했기에 조금 놀란 건 사실이었죠. 그러다가 며칠 뒤 서울에서 국제재난 세미나가 열린다는 공문이 도착했습니다. 그 순간 저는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누가 시킨 것도 아니고 저에게 꼭 필요한 출장도 아니었지만 저는 자진해서 참석하겠다고 했어요. 누군가는 그 먼 곳까지 간다냐며 의아해했지만 제 속마음은 달랐습니다. 한국은 아직 한 번도 제대로 본 적 없는 나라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리고 뭔가가 저를 끌고 있었어요. 어쩌면 내가 가진 편견을 직접 부숴볼 기회일지도 모른다. 슈테판은 마지막까지 비웃는 듯한 얼굴로 저를 배웅했습니다. 가면 재밌을 거예요. 한국은 늘 보여주기를 잘하잖아요. 그는 그렇게 말하며 제 어깨를 툭 쳤고 저는 웃음 대신 짧게 대답했죠. 그게 진짜인지 아닌지 내가 직접 보고 올게요. 그리고 저는 그렇게 서울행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그때는 몰랐죠. 그 갈등의 순간이 제 사고방식을 완전히 바꿔놓을 여행의 시작이었다는 걸 말이에요.
저는 프랑스 파리 출신 도시위기관리 컨설턴트입니다. 이름은 나탈리 클레망, 올해로 마흔둘이 되었네요. 학창시절부터 혼란을 질서로 바꾸는 일에 관심이 많았고 그 길을 좇아 도시계획학과 재난관리학을 전공하게 되었죠. 대학 졸업 후엔 곧장 유럽 도시 리질리언스 네트워크에 합류했고 지금은 유럽 주요 도시의 위기 대응 전략을 자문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일하는 이 세계는 말 그대로 불확실성과 싸우는 일입니다. 홍수, 대형화재, 정전, 시위, 혹은 테러까지 문제가 터지면 우리는 시스템을 들여다보고 매뉴얼을 재조정하고 시민들의 반응을 예측하는 일을 하죠. 그리고 언제부턴가 저는 그 매뉴얼 바깥의 상황에는 자연스럽게 회의적인 태도를 갖게 되었어요. 사람은 결국 이기적이다. 재난 앞에선 더더욱 그렇다. 그건 제가 수없이 반복해서 목격해온 현실이기도 했고 결국 인간 본성에 대한 이해라 생각하며 살아왔습니다. 솔직히 말해 저는 유럽 바깥의 국가들에 대해선 조금은 냉소적인 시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특히 한국, 그렇게 표현하면 실례일 수도 있겠지만 기술은 발달했을지 몰라도 사회 시스템 면에서는 아직 덜 다듬어진 나라라는 인상을 갖고 있었죠. 삼성, 엘지, 현대 같은 글로벌 브랜드는 알고 있었지만 그것이 곧 시민의식이나 사회적 준비성으로 연결될 거라는 생각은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습니다. 특히 재난 대응이라는 분야에서 저는 유럽 모델에 강한 자부심을 갖고 있었습니다. 파리, 빈, 바르셀로나, 밀라노 등 여러 도시에서 다양한 매뉴얼 프로젝트를 진행했고 그렇게 쌓은 데이터와 경험이야말로 어느 나라에 가서도 당당할 수 있는 제 무기였어요. 그리고 그건 저뿐 아니라 유럽의 많은 동료 전문가들도 당연히 공유하는 생각이었죠. 시민이 움직이는 나라, 참여가 일상화된 사회, 창의적 유연성이 있는 공동체. 그런 이상은 유럽이니까 가능한 것이라 여겼고 아시아 국가들은 대부분 강한 중앙통제 아래에서만 작동할 수 있는 일방향 시스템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런 저에게 한국은 그저 몇 번 뉴스에 언급되는 정도의 참신한 사례 중 하나였을 뿐입니다. 외국 학회에서 한국발 논문이 올라오면 수치상으론 훌륭하지만 실제 적용은 미지수라는 식의 평가를 반복했죠. 그러니까 그 나라에 직접 가보겠다고 결정한 건 정말 예상 밖의 선택이었어요. 내가 아는 게 정말 전부일까? 내가 믿는 기준은 과연 보편적인 걸까? 그런 질문이 스스로를 좀먹고 있었다는 걸 저는 그때까지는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아예 자각하지도 못하고 있었던 거겠죠. 하지만 한국에서의 경험은 그 모든 걸 단번에 흔들어버릴 만큼 강렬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단지 시스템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그 나라 사람들 때문이었죠. 사실 프랑스에서 재난이란 언제나 혼란과 함께 따라오는 단어였습니다. 시민들은 뉴스를 통해 경고를 듣고도 대개 무시했고 실제 재난이 발생하면 정부의 대응을 비난하며 거리로 쏟아져 나왔습니다. 도심은 금세 마비되고 교통은 정체되고 사람들은 앞다퉈 슈퍼로 몰려가 사재기를 시작하곤 했죠. 정전이 몇 시간만 지속되어도 욕설이 난무했고 누군가는 에스엔에스에 정부 욕을 또 누군가는 공무원들에게 격한 항의를 퍼부었습니다. 그런 풍경이 더 이상 놀랍지도 않은 사회, 그게 제가 살아온 프랑스였습니다.
제가 몸담았던 위기관리 현장에서도 매뉴얼은 늘 존재했어요. 하지만 매뉴얼은 어디까지나 서류상 완벽한 문서일 뿐 현장에서 작동하는 경우는 드물었습니다. 정해진 절차보다 지시에 따르지 않으려는 시민들을 어떻게 설득하느냐가 더 큰 문제였고, 지자체 간의 엇갈린 판단이나 책임 회피로 인해 상황은 더 복잡해지곤 했죠. 그런 현장을 몇 차례 겪다 보니 어느새 저도 냉소적으로 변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 인간은 결국 자기만 생각하지. 위기 상황일수록 더 그렇고. 그런 말들이 제 마음속에서 현실처럼 자리 잡았고, 어쩌면 저는 그 현실에 자신을 맞춰가며 살았던 것 같았습니다. 기억나는 사건이 하나 있어요. 몇 해 전 파리 외곽 지역에서 예상보다 강한 폭우로 도로 일부가 침수된 적이 있었죠. 그때 상황실에서는 당일 새벽부터 비상연락망을 가동했고 매뉴얼에 따라 교통통제와 대피 안내가 시작됐습니다. 그런데 정작 시민들은 통제를 무시한 채 자가용으로 출근을 강행했고 도심 곳곳이 멈춰버렸죠. 그 와중에 한 고위 공무원은 기자 앞에서 시민들의 성숙한 판단이 필요하다는 말만 반복했는데 그 말이 기사화되면서 오히려 시민들의 분노를 폭발시킨 계기가 되었습니다. 재난이 발생하면 우리는 문제를 분석하긴 했지만 해결보다 책임 공방이 우선이었어요. 언론은 피해 규모를 자극적으로 보도했고 정치인들은 서로를 탓했죠. 시민들은 정부는 언제나 무능하다는 불신 속에서 스스로 살아남기 위한 행동만을 선택했고요. 그게 프랑스라는 나라의 일상이었습니다. 아니, 유럽 다수가 그러했을지도 모르죠. 어느 순간부터 저 역시 그 혼란을 불가피한 일이라 여겼습니다. 시민의식은 이상적인 개념이고 현실에서 기대하기는 어렵다고요. 그래서 저는 늘 시스템과 장비, 기술 중심의 해결책에만 몰두했어요. 그게 제 직업이기도 했고 제가 믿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 생각했으니까요. 그런 저에게 재난 속에서도 질서를 지키는 사람들이라는 한국의 영상은 처음엔 충격보다 의심에 가까웠습니다. 사람은 본능적으로 자기 생존을 우선시하는데 어쩌면 저 영상은 특정한 장면만 골라 보여준 건 아닐까? 그 안에 감춰진 혼란과 이면은 없었을까? 그러나 그 답은 제가 직접 한국 땅을 밟고 나서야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답은 제가 예상했던 것과는 너무도 달랐습니다. 서울행 비행기를 타기 전 저는 사실 그다지 큰 기대를 하지 않았습니다. 이 출장은 어차피 단기 세미나 참석이 목적이었고 제 경력에서 한 번쯤은 들러볼 만한 지역 정도로만 여겼으니까요. 그보다 더 솔직하게 말하자면 아시아권 국가에서 열리는 국제회의라는 것 자체에 대한 선입견도 있었습니다. 겉만 화려하고 실제로는 보여주기식에 그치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기껏해야 번쩍이는 프레젠테이션 몇 개 보고 돌아오면 잊혀질 출장이겠지. 그게 그때 제 마음속에 들었던 생각이었습니다. 하지만 인천공항에 도착한 순간부터 뭔가 이상하게 달랐어요. 공항의 동선 하나하나가 유기적으로 맞물려 있었고 환승부터 입국 심사까지 그 모든 과정이 놀라울 정도로 조용하고 빠르게 흘러갔죠.
공항은 혼잡했지만 소란스럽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이 말이 없어서가 아니라 모두가 자신의 자리를 지키고 있었기 때문이더군요. 그 질서 정연함이 오히려 낯설게 느껴졌어요. 프랑스 공항에선 볼 수 없던 풍경이었거든요. 제가 택시를 타고 서울 시내로 들어설 때 제 시야에는 수많은 고층 빌딩과 디지털 광고판들이 펼쳐졌지만 그보다 더 인상 깊었던 건 이렇게나 복잡한 도시에서 혼란이란 게 느껴지지 않는다는 점이었습니다. 파리 시내가 복잡과 혼란 그 자체인 것과 다르게 한국에선 인구 밀도가 더 높은 것 같았는데 그렇지 않다는 것, 신기했던 것이 사실이죠. 호텔에 도착해서 로비에서 체크인을 기다리던 중 옆에서 어떤 현지 직원이 제 짐을 조용히 들어주며 말했어요. 무거우셨죠? 회의 참석하시죠? 환영합니다. 특별한 말도 아니었지만 그 말투와 표정에 담긴 진심이 전해졌는지 이상하게 마음이 조금 누그러졌습니다. 저는 정중히 고개를 숙이며 감사 인사를 건넸어요. 평소 프랑스에선 보기 힘든 자연스러운 친절이었죠. 다음 날 세미나 첫 일정은 서울시 재난안전본부에서 준비한 발표였습니다. 기조연설부터 시작된 회의장은 다소 딱딱했지만 발표 내용은 무척 구조적이고 실증적이었어요. 그들이 보여준 슬라이드에는 각종 센서 기반 시스템, 지자체 연동 매뉴얼, 그리고 자원봉사자 네트워크가 어떻게 작동하는지까지 촘촘하게 설명되어 있었죠. 하지만 저는 여전히 반신반의했어요. 그래, 자료는 늘 그럴듯하지. 문제는 현장에서 이게 실제로 작동하느냐야. 사실 그 말은 그날 저녁 슈테판과 주고받은 메시지 속에서도 그대로 반복됐습니다. 멋진 자료네. 프랑스에서 이런 발표했다간 기자들한테 물어뜯겼을걸? 그는 비웃는 듯한 이모티콘과 함께 메시지를 보냈고 저 역시 마음속으로는 그 말에 수긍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날 밤부터 서울의 하늘이 심상치 않았습니다. 저녁 무렵부터 빗방울이 떨어지기 시작하더니 시간과 함께 그 양이 급격히 늘어났고 기상청에선 호우경보가 발령됐다는 알림이 휴대폰에 울렸습니다. 창밖을 내다보니 도로는 이미 빗물로 번들거리고 있었고 차들은 속도를 늦춘 채 서로 간거리를 두며 움직이고 있었어요. 당시는 이천이십이 년 아주 습했던 여름날이었어요. 그리고 아직도 기억될 만한 한국의 침수 사건이 발생한 날이었죠. 이 도시는 정말 위기를 어떻게 맞이할까? 그 질문은 단순한 궁금증이 아니었습니다. 어쩌면 저는 그날 밤을 기점으로 그동안 믿어왔던 것들이 조금씩 금이 가는 걸 느끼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처음엔 단순히 별일이 일어나겠냐 싶은 마음으로 있었지만 당시 한국에선 티비만 켜면 대피하라는 속보가 계속해서 전해졌어요. 그리고 저는 그걸 놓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호텔 안에 머물지 않고 우산을 챙겨 밖으로 나섰습니다. 무슨 일이 벌어질지 아직은 아무것도 모른 채 말이죠. 물론 기상청에서 기록적인 폭우라는 표현을 사용했다는 걸 알았을 땐 솔직히 조금 과장이라고 생각했어요. 프랑스에서도 종종 그런 헤드라인은 있으니까요. 하지만 로비에서 직원의 안내를 듣고는 처음으로 이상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오늘 일정은 모두 취소되었습니다. 가능하면 외출을 삼가 주시길 권고드립니다.
직원의 목소리는 침착했고 말투에도 어떤 당혹스러움이나 불안이 전혀 느껴지지 않았어요. 마치 비상사태조차 일상처럼 대처하는 듯한 분위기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참지 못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진짜 시스템이 작동하는지, 사람들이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를 직접 확인하고 싶었어요. 비상 매뉴얼은 회의장에서 얼마든지 볼 수 있었지만 진짜 재난 속에서 벌어지는 사회의 얼굴은 책에 쓰이지 않거든요. 우산을 챙기고 호텔 밖으로 나섰습니다. 그리고 도심 쪽으로 몇 블록을 걸어간 순간 저는 그대로 멈춰설 수밖에 없었어요. 도로는 말 그대로 물길이 되어 있었습니다. 어깨 높이까지 물이 찬 구간도 있었고 반쯤 잠긴 차량들이 여기저기 흩어져 있었죠. 그 광경 자체는 충격적이었지만 정작 제 마음을 뒤흔든 건 그 안에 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차량 운전자들은 경적을 울리거나 비명을 지르지 않았는데요. 오히려 앞차와 눈이 마주치면 고개를 끄덕이거나 손을 들어 방향을 양보하고 있더라고요. 신호등이 꺼진 사거리 한가운데엔 우비도 입지 않은 젊은 남성이 서 있었고 그는 손짓으로 차량 흐름을 조절하고 있었습니다. 경찰도 아니고 군인도 아니었어요. 누구도 그에게 명령하지 않았을 텐데 사람들은 놀랍게도 그의 지시에 순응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문득 가슴이 서늘해졌어요. 이건 연출도 보여주기도 아니었어요. 그들은 지금 시민들이 각자 자신의 몫을 하고 있는 거였습니다. 그 장면을 지켜보다가 저도 모르게 도로 한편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침수된 버스 안에는 몇몇 승객들이 남아 있었고 버스기사는 창문을 두드리며 구조를 요청하고 있었죠. 그런데 버스 옆 차량에서 한 남성이 비상망치를 꺼내 건네는 걸 보게 됐습니다. 이걸로 창문을 깨세요. 그는 물살 속을 헤치며 그 짧은 순간 타인을 위해 스스로 위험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프랑스였더라면요. 아마 그 상황은 완전히 다르게 흘러갔을 거예요. 경적소리와 욕설, 그리고 누가 먼저 빠져나갈 것인가를 두고 언쟁이 벌어졌을 테죠. 심지어 그 와중에 구조 요청이 묻혔을 가능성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기는 달랐어요. 공포보다는 양보, 욕설보다는 배려가 먼저 나왔습니다. 그제야 알았습니다. 시민의식 자체가 다르다는 것을 말이죠. 그리고 이내 곧 소방관들과 경찰관들이 빠른 속도로 현장으로 달려오고 있었으며 저를 포함한 수많은 사람들은 통제구역 밖으로 이동하게 되었고 경찰들과 소방관들은 자신의 몸을 아끼지 않으며 차량 안에 갇혀있는 사람이 없는지 체크하면서 돌아다녔어요. 그리고 다음날 뉴스에선 단 십 분도 안 되는 시간 안에 엄청난 물이 쏠려 침수가 되어버린 현장, 사망자는 네 명? 도저히 예상 밖의 빠른 침수에도 불구하고 이런 정도의 피해에 그치지 않았다는 사실에 놀랐죠. 그날 저녁 호텔로 돌아와서도 저는 그 장면들만 자꾸 떠올랐어요. 발이 잠긴 채 도로를 걸으며 혹시나 반쯤 잠겨있는 차 안에 사람이 있는지 살펴보던 한국의 시민들. 빠르게 이동하는 중에도 다른 사람을 먼저 생각해주는 한국인들의 모습. 다행히 제 앞에서 누군가 차량에 갇혀있지는 않았지만 만약 누군가 갇혀있었더라도 한국인들은 피난 행렬을 잠시라도 멈추고 그 사람을 구했을 겁니다. 한국인들이 그렇게 행동한 이유를 머리로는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마음으로는 이상하게 따뜻한 뭔가가 느껴졌어요.
이성과 계산으로만 가늠하던 사회라는 개념이 어느 순간 감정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느껴지기 시작했어요. 시스템을 만드는 것도, 그리고 그 안에 있는 것은 결국 사람 아닌가? 기계가 아니잖아? 그날 밤 저는 이상하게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호텔 방 안은 고요했고 창밖엔 여전히 빗소리가 이어졌지만 제 마음속은 복잡하게 뒤엉켜 있었습니다. 왜 이 사람들은 저렇게 움직이는 걸까? 그게 제 머릿속을 떠나지 않는 질문이었죠. 다음 날 아침, 저는 서울시 재난안전상황실 견학 일정에 합류했습니다. 사실 서울 시내 중심부가 침수된 거라 보통 난리가 아니라 원래 있던 견학 일정은 모두 취소되었어요. 다만 옆에서 한국의 재난관리 대응을 지켜볼 수 있는 참관자의 자격은 얻게 되었죠. 사실 이게 진짜 현장 견학 아닐까 싶긴 했습니다. 물론 한국의 공무원들은 우리를 챙겨줄 여유가 없어 미안하다는 말 한마디와 함께 각자 자신들의 업무에 집중해서요. 거대한 스크린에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되는 침수지도, 신고 접수 시스템, 자원봉사자 매칭 상황까지 그 기술력과 정확성은 유럽 어느 도시와 비교해도 결코 뒤처지지 않는 수준이었어요. 하지만 진짜 놀라운 건 이런 매뉴얼과 시스템이 아니었습니다. 그 시스템을 움직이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상황실의 한 공무원은 마치 자신의 가족이 위험에 처한 것처럼 전화를 걸고 손에 쥔 주소를 동료에게 넘기며 구조 요청을 전하고 있었어요. 주택 반지하에 사시는 부모님이 연락이 안 된다고요? 집에 혼자 계신다고요? 알겠습니다. 바로 출동 보내겠습니다. 함부로 안으로 들어가지 마시고 기다려보세요. 그 말투에는 형식적인 느낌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들은 시민이 아니라 소중한 생명 누군가를 구조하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문득 프랑스에서 겪었던 어떤 기억이 떠올랐어요. 파리 외곽 지역의 산사태 때 구조 요청이 폭주하던 상황. 상황실에선 담당 공무원이 기계적으로만 대응했죠. 잠시만요. 순차적으로 연락드리겠습니다. 그 말이 반복되던 날 결국 한 명의 독거노인이 고립된 채 사망한 사건이 보도되었죠. 그때 많은 사람들이 공분했지만 며칠 후엔 다들 잊어버렸어요. 그리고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여기 한국에선 모두가 자기 역할을 너무도 자연스럽게 수행하고 있었어요. 누가 시키지 않아도 자신이 있어야 할 자리에 가 있는 느낌이랄까요. 더 놀라운 장면은 그 다음에 벌어졌습니다. 현장을 직접 보겠다며 요청한 저는 직원의 안내로 한 곳의 복지관 대피소를 방문하게 되었고 거기서 마주친 풍경은 말 그대로 예상 밖이었습니다. 자원봉사자들이 북적이고 있었는데 대부분이 대학생이었습니다. 어떤 이는 할머니를 업고 있었고 또 다른 이는 휠체어를 밀며 진창 같은 바닥을 헤치고 있었어요. 그들에게 어떻게 이곳에 오게 되었냐고 물었더니 의외의 대답이 돌아왔습니다. 그냥 에스엔에스 보고요. 근처에 살거든요. 원래 이렇게 해요. 다들 오실 거예요, 곧. 그 짧은 말 속에 담긴 보통의 가치가 제 안에 또 다른 벽을 무너뜨렸습니다. 프랑스에선 자원봉사도 등록과 절차, 승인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일이 내 몫이 아니라면 쉽게 손을 떼죠.
책임을 피하는 것이 생존이고 선의조차도 제도를 통과하지 않으면 위험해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기선 선의가 먼저였고 시스템이 그 선의를 따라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그 차이는 너무도 명확했습니다. 우리는 제도를 믿고 제도는 사람을 의심하며 움직입니다. 그런데 한국은 반대였습니다. 사람을 먼저 믿고 제도는 그 믿음을 기반으로 설계된 듯 보였어요. 그날 대피소 구석 바닥에 주저앉아 따뜻한 죽을 나눠주는 식당 주인을 보며 저는 눈을 떼지 못했습니다. 그는 분명히 자신도 침수 피해를 입었을 겁니다. 그런데도 남은 재료를 들고 이곳으로 달려와 직접 요리를 하고 있었죠. 그 모습을 보며 제가 그렇게도 자부하던 유럽식 시민의식이라는 것이 과연 어디까지였는지 자문하게 됐습니다. 우리가 말하던 시민사회란 대체 누구를 위한 것이었을까? 그리고 그 질문은 어느 순간 제 스스로에게로 돌아오고 있었습니다. 당시 제가 처음 한국을 들여다보게 만든 이천이십 년 강남역 침수 영상. 그 장면을 그렇게 이 년 뒤 서울 출장 중 실제로 또다시 폭우가 쏟아졌고 같은 강남 한복판에서 시민들이 침착하게 서로를 돕는 장면을 제 눈으로 직접 본 것이죠. 그때 저는 확신했습니다. 이 나라 사람들은 연출이 아닌 반복 가능한 가치를 몸에 지니고 있다는 것을요. 그래서 지금은 유럽의 위기관리 세미나나 자문 미팅에서 다른 전문가들을 만날 때마다 한국 이야기를 꺼내곤 합니다. 완벽한 시스템을 자부하는 유럽이 과연 진정한 공동체 정신까지도 갖추고 있는가? 우리는 여전히 절차와 책임이라는 틀 속에 숨어 있는 건 아닌가? 그런 질문을 던질 수 있게 해준 나라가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저는 지금도 여전히 유럽을 사랑하지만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선 단 하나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그리고 부럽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리고 지금 화면에 나오는 영상을 아직 시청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시청해보세요. 재미있는 다음 사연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